음. 자, 그러면은 좀 쉬웠으니까 어, 산화환원 반응 몇 가지 다른 것들을 좀 보도록 할게요. 어, 산화환원 반응은 왜 중요하냐? 우- 사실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대다수의 화학 반응 자체가 산화환원 아니면 중화예요. 음, 두 개는 조금 본질적으로 약간 차이가 있긴 합니다. 있긴 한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가장 자주 보이는 게 산화환원이고요. 이게 왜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하느냐? 사실 인류의 문명의 발전은 뭐예요? 불에 의해서 만들어졌습니다. 불이 없었다면 문명이란 게 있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 불이라는 게 뭐예요? 결국 연소고, 연소가 결국 뭐냐? 산화의 한 종류입니다. 인류의 문명 자체가 산화랑 항상 함께 발전해 왔거든요. 자, 그러면 이 산화환원 반응을 조금 어, 문명 얘기 넘어가서 우리 몸에서는 어떻게 일어나는지 좀 얘기해 볼게요. 어, 음, 제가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십오 분 혼자서 바-, 뭐 영상 찍고 있긴 한데, 보통은 이때는, 음, 뭐 저도 뭐 성인이니까 가끔가다 뭐 한잔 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야밤에 혼자 있으면 좀 적적하기도 하고 가끔 가다 보면 현타 오기도 해요. 아, 이, 이 시간에 뭐 하고 있나, 집에 가서 잠이나 처자지 하면서 뭐 울적하니 한잔 할 수도 있는 거지. 근데 이렇게 한잔, 한잔 딱 하다 보면요, 음, 예전에는 좀 몸이 잘 견뎠는데 요즘은 아이, 안 좋아. 예전에는 뭐 막걸리 대학교 뭐 워낙 제가 학교가 뭐 막걸리 문화로 하-, 한때는 유명했던 학교라 뭐 사발씩 이렇게 막 커다란 대야에 막 뭐지 막걸리 막 탁주 막 집어넣고 그거 막 섞어가지고 뭐 애들끼리 나눠서 원샷 막 때리고 막 그랬던 시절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고 다음날 멀쩡했거든. 요즘은 아, 그냥 맥주 한 잔만 마셔도 아, 힘들어. 갈 때가 됐나 봐. 이제 은퇴할까? 은퇴할 때 된 것 같아, 내가 봐도. 예. 근데 이래놓고 또 아, 아이, 은퇴가 쉽진 않아. 뭐 여러 가지. 나도 내가 왜 이 짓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여튼 계속 뭐 하고 있긴 하네요. 여튼 지금도 이렇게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여튼 그렇게 해서 어쨌든 이래저래 술이 좀 들어와요. 그럼 옛날에는요, 이 술이 빨리 후두둑 분해됐는데 요즘은 뭐 분해가 좀 안 되는 느낌이에요. 나이가 늙은 거지. 자, 그러면 왜 그런 본질적인 차이가 나느냐? 이건 간 때문이에요. 간. 간에 보시면요, 몇몇 효소가 있는데 알코올 분해 효소가 있습니다. 이게 저도 공부한 지 좀 오래돼서 잘 떠오르진 않아요. 뭐 피토크롬 피 사십오 종 뭐 이랬던 것 같아요. 이름이, 그 효소 이름이 피토크롬 효소였던 것 같은데 저도 뭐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 이 효소가 알코올 분해를 합니다. 알코올 분해를 하는데 이게 음, 이름은 좀 기억이 가물가물하지만 화학 반응 자체는 제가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죠. 왜? 자주 먹으니까요. 에탄올은요, 우리가 이렇게 생긴 물질입니다.
음, 여기 보시면 에타라고 이름 붙이는 건 이유는 뭐냐? 여기 보시면 탄소 두 개가 있죠. 요걸 에타랍니다. 참고로 음, 탄소가 하나 있는 걸 요거를 메타라고 하고요. 여기에 오에이치가 붙으면 알코올이라 해요. 메탄올이라고 합니다. 어, 이런 식으로 작명을 하게 되는데 요건 탄소 두 개라 에타올, 에탄올이 됩니다. 어, 이 에탄올 같은 경우에는요, 음, 약간 독성이 있어요. 그래서 뭐 먹고 나면 까놓고 그렇게 뭐 좋은 건 아닌 것 같아. 그런데 이걸 계속 몸에 놔둘 순 없겠죠. 그래서 간에서 얘를 해독을 하는데요. 해독을 하는데 어떤 물질을 만드냐? 이런 물질을 만듭니다. 요렇게 보시면 어, 얘랑 비교했을 때 수소 원자 한 개가 좀 비어요. 그래서 여기 이쪽이 약간 바뀌었죠? 지금 여기 보시면 요렇게 오에이치라는 요런 그룹이 있었는데 씨오에이치라는 이상한 녀석이 만들어집니다. 이거를 우리가 알데하이드 그룹이다. 그룹을 한자로 그냥 기라고 하거든요. 알데하이드 기라고 이렇게 정리합니다. 참고로 오에이치는 알코올 기라고 합니다. 알코올의 특성을 가진 원자 모임이다. 이런 뜻이죠. 이 알데하이드가요, 맹독성이에요. 그래서 얘를 한번 만들었다가 바로 처리해버립니다. 어떻게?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돼서 여기 보시면 이거를 뭐라고 하느냐? 카복실기라고 합니다. 이렇게 카복실기라는 걸 만드는데 이게 정확하게 이름은요, 아세트산 식초 성분이에요. 그래서 에탄올이 지금 어떻게 되느냐? 에탄올이 간에서 일 차적으로 이게 아세트알데하이드라고 하죠. 아세트알데하이드가 됐다가 그리고 아세트산으로 바뀌는, 그래서 독성이 아예 없어지는 이렇게 물질의 변화를 겪게 됩니다. 어, 한번 체크해 볼까요? 지금 여기서 여기로 갈 때 H 한 개가 제거됐습니다. 그쵸? 그리고 여기 여기로 갈 때 어때요? O 한 개가 추가됐어요. 그쵸? 산소 원자 한 개가 추가됐다. 산소 원자 추가된 건 아, 이미 느낌 오죠. 이건 다, 당연히 산화입니다. 그리고 약간 산화환원 많이 풀다 보면요, 수소 붙는 거는요, 산소 붙는 거랑 반대예요. 그래서 수소 제거되면 보통 이것도 산화거든요. 근데 이건 뭐 꼼수긴 한데 또 그렇게 풀어도 보통은 맞습니다. 맞긴 한데 우리 지금 당장 꼼수, 꼼수 부릴 건 아니니까 얘가 진짜 산화가 맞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크할 건데요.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자, 여기 써있는 원소는 크게 세 종류. 뭐예요? 수소, 그 다음에 탄소, 산소, 이렇게 세 종류의 원자가 있습니다. 자, 얘네들의 전기음성도를 체크해 보시면요. 수소는 이 점 일, 탄소는 이 점 오, 산소는 삼 점 영 이렇게 전기음성도를 가지죠. 그러면 이 전기음성도대로 전자가 분자 내에서 어떻게 쏠려 있는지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신 이쪽에 탄소와 수소를 먼저 보시면요. 전기음성도 누가 더 높다? 탄소가 더 높다. 그러면 이 탄소가 화학결합의 전자를 땡겨옵니다. 수소와 탄소 사이에 있는 이 공유결합 있죠? 이 공유결합 선 한 개가 사실 뭐예요? 전자 두 개거든요. 그치? 얘네들이 요렇게 아래로 내려오게 되는 거야. 그리고 마찬가지 여기 이쪽에 나머지도 요렇게 이동해 오는 거죠. 그럼 가운데 탄소는요, 전자를 세 개 얻게 됩니다. 그치? 전자를 세 개 얻었다. 전자 자체가 마이너스 일의 전하를 가지죠. 그렇다는 얘기는 총 마이너스 삼의 전하를 가지게 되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요. 이렇게 얻어진 전하를 우리 뭐라고 하느냐? 산화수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 옆에 있는 이 탄소 옆에 있는 수소들은요, 전자를 각각 한 개씩 잃어서 얘네들은 플러스 일, 얘도 플러스 일, 얘도 플러스 일의 산화수를 가지게 되더라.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에 가운데 있는 이 탄소 볼게요. 사실 다 필요 없고 얘만 잘 체크하셔도 돼요. 지금 얘 체크하시면요, 옆에 보면 탄소, 탄소 결합돼 있죠. 이 결합 사이에는 전기음성도가 똑같은 원자끼리 결합이라 전자 이동은 없습니다. 단 옆에 수소, 그치, 여기서는 있겠죠? 어떻게? 수소에서 탄소로 전자, 수소의 탄소로 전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 탄소 보시면 옆에 뭐가 있다? 그치, 전기음성도의 깡패, 이인자, 산소가 있죠. 얘가 전기음성도가 삼 점 영으로 모든, 어? 잘못 썼다. 그치? 삼 점 오죠. 삼 점 오로 모든 원자 통틀어서 플로린을 제외하고는 두 번째로, 그치? 플로린 일 등이고 산소가 두 번째로 전기음성도 높은 애, 이 녀석입니다. 그래서 얘가 옆에 붙어있기 때문에 탄소는 얘한테는 전자를 뺏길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이 가운데 탄소 볼까요? 수소로부터 전자를 한 개씩 해서 두 개를 얻었는데 결국 산소한테 한 개 뺏기죠. 두 개 얻고 한 개 잃었어요. 결국 한 개 얻은 상태가 되죠. 얘는 가운데 탄소는요, 전자 한 개를 얻은 상태라 마이너스 일의 산화수를 가지게 됩니다. 나머지 수소 플러스 이 플러스 일, 여기 이 산소는요, 양쪽으로 전자 얻어서 마이너스 이, 수소는 플러스 일, 이렇게 됩니다. 자, 다 보시지 마시고 요거 가운데 요 녀석만 잘 체크해 보세요. 요 녀석 마이너스 일이었습니다. 그쵸? 자, 폼 야, 여기서 아, 에탄올에서 아세트알데하이드, 폼알데하이드가 아니지, 아세트알데하이드로 바뀌었을 때 가운데 이 녀석, 이 탄소의 산화수 한번 볼까요? 음, 나머지는 다 거의 유사합니다. 거의 뭐 체크할 필요 없는데 요것만 잘 보시면요. 이 탄소는 가운, 이 탄소 탄소 결합에서 전자 이동 없고요. 여기 산소랑 이중 결합돼 있죠. 가운데 전자가 네 개야. 이 탄소가 전자 두 개 내놨는데 이 두 개를 누구? 산소한테 싹 뺏기게 되는 거지. 그치? 그리고 여기 수소로부터 한 개 얻어요. 그럼 이 탄소는 한 개 얻었지만 두 개 뺏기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탄소는 결국 한 개를 잃어서 전자 한 개 잃었으니까 플러스 일의 산화수를 가지게 되는 거지. 봐봐. 이 탄소 가운데 탄소는 마이너스 일이었는데 지금 아세트알데하이드로 바뀌면서 플러스 일의 산화수를 가지게 된 거죠. 산화수가 증가했습니다. 무슨 말이야? 가운데 이 탄소가 전자를 더 잃었다. 즉 산화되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실제로 봐봐. 가운데 탄소가 산화된 거 체크 가능했었는데 여기, 여기도 진짜 그런지 한번 체크해 볼까요? 산소 원자 얻은 거 맞는데 그게 진짜 산화수에도 영향 줬는지 확인해 보시면요. 가운데 탄소 옆에 보시면 산소 원자만 붙어 있죠. 그치? 그리고 한 개는 이중결합, 즉 전자 두 개를 뺏어가는 구조. 두 개를 동시에 가져가고 얘는 한 개 가져가고 가운데 탄소는 전자를 세 개나 뺏기게 됩니다. 세 개 뺏겼으니까 얘 산화수 얼마? 플러스 삼이 되는 거죠. 그래서 가운데 산소가 아까 알데하이드 구조일 때는 플러스 일의 산화수를 가지고 있다가 카복실기, 즉 아세트산이 됐더니 플러스 삼의 산화수를 가지면서 또 산화가 되네요. 지금 보신 바와 같이 에탄올을 그럼 간에서는 두 번 산화, 산화 거치면서 우리 몸에 해롭지 않은 물질로 바꾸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단, 아, 얘가 만들어진 게 중간에 얘가 만들어진 게 살짝 에바예요. 뭐냐? 아, 이게 맹독성이라고 얘기했죠. 맹독성이라서요. 여기서 이렇게 빨리 바뀌면 되는데 몇 개가 좀 남아요. 이런 것들이 몸에 쌓이면 어떻게 될까? 아, 그렇지. 술 많이 마시면 뭐 숙취가 온다, 머리가 아프다, 좀 많이 마시면 그렇지, 알코올성 치매 뭐 이런 거죠. 요 녀석이 주범이다 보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자, 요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어, 많이 어렵진 않지만 금방 정리를 할 수 있는 내용일 것 같고요. 어, 그럼 몇 개 이런 거 말고요. 이온들 좀, 좀 봐볼까요? 엔에이치 쓰리 이거 뭐예요? 이거 암모니아죠. 자, 여기에 봐봐. H 플러스가 이렇게 싹 붙을 수 있거든요. 여기 N에 있는 비공유 전자쌍에 H 플러스 싹 붙어요. 그럼 어떻게 되게? 그냥 이렇게 되는 거야. N이 전자를 한꺼번에 얘한테 다 제공해서 요렇게 이걸 배위결합이라고 하는데 보통 공유결합을 하나 give and take잖아. 혼자서 한쪽에 결합을 다 만들어버린 거야. 이 전자 두 개 다 제공해서. 이렇게 되게 되는데 이렇게 만들어진 게 뭐예요? 암모늄 이온이죠.
자, 산화수 체크해볼까요? 산화수? 이거 수소, 암모니아, 전자 여기로 뺏기죠? 여기로 뺏기죠? 여기로 뺏깁니다. 그쵸? 그리고 얘는 뺏기는 게 아니야. 봐봐, 질소가 원래 뭐, 누구예요? 누구예요? 전자가 질소에 갈 수밖에 없어요. 이제 질소 산화수가 높아요. 얘가 삼 점 영이에요. 수소한테 뺏길 수밖에 없는데, 아, 수, 수소의 전자를 뺏어올 수밖에 없는데, 기본적으로 원래 이거 결합 뺏, 뺏어온 게 아니라 원래 얘 거예요. 원래 얘 거. 그치? 원래 얘 거고요. 수소 이 얘가 전자 한 개 뺏긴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음, 얘는 전자를 세 개 가져온 게 돼서 플러스 삼이고요. 아, 마이너스 삼이고요. 얘가 플러스 일, 얘도 플러스 일, 얘도 플러스 일. 얘는 원래부터 플러스 일. 그치? 그래서 총 산화수 다 합치면 마삼짜리 하나랑 뿔 일짜리 네 개에서 전체가 플러스 일의 산화수가 되는데, 이게 봐봐. 암모늄 이온이 원래 화학식이 엔에이치 포 플러스지. 얘의 암모늄 이온은 이온 전체의 이온가와 같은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산화수 체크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간단한 몇 가지 물질들의 산화수 변화 그리고 산화수 체크하는 거 정리해 드렸습니다. 어, 많이 어렵지 않고요. 그치? 한 좀, 좀 쉬었다가요. 음, 금속에서 반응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쉬었다 가죠.